저희 영상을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강원도 인제군 기린면 방동리 주택의 생생한 현장 라이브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이 집의 설계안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전체 오십 평 규모의 이 집은 따뜻한 파벽돌 외장으로 고급스러움과 중후한 매력을 더했습니다. 육 점 삼사 평의 포치와 팔 점 오 평의 데크의 자연을 한층 더 가깝게 느낄 수 있는 힐링 공간으로 설계됐어요. 중부 일 권역 단열 기준을 충족하는 가등급 단열재와 포스코 아연 강판 지붕으로 단열과 내구성을 모두 갖췄습니다. 또한 에너지 효율과 단열 성능이 뛰어난 목조주택 전용 일 등급 시스템 창호를 적용해 사계절 내내 쾌적함을 유지합니다. 넓은 창으로 햇살이 가득 들어오는 거실은 가족 모두가 함께하는 따뜻한 공간이고, 모던하게 설계된 주방은 요리와 식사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. 침실은 하루의 피로를 편안히 풀 수 있는 아늑한 휴식 공간으로 십팔 평 규모의 다락은 서재나 취미 공간, 게스트룸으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. 휴가하우징은 건축주께서 설계를 보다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주택 외부와 내부의 쓰리디 이미지를 평균 스무 장 이상 제공하고 있습니다. 전원주택 시공업체 중 가장 많은 쓰리디를 제공해서 집짓기를 준비하시는 분들께 설계를 구체적으로 그려볼 수 있는 귀중한 자료가 될 것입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방동리 현장 라이브로 찾아뵙겠습니다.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